로서 항로의 보존과 계승이라는 주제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리나라 해상법 권위자이신 김인현 교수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어, 고려대학교 어, 명예교수, 한국해양대학교 석좌 교수로 있는 김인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 반가운 선배님들, 관장님 반갑습니다. 예. 어, 오늘 제가 그 맡은 어, 부분은 해양문화유산으로서의 항로의 보존과 계승입니다. 제가 이 주제를 받고 정말 야, 이거 어떻게 좀 써내려 가야 되나 상당히 좀 막막했었습니다. 이런 주, 주제는 또 책 같은 것도 없고 논문도 없어가지고 제 나름대로 좀 독창적으로 한번 이렇게 그 써봤습니다. 저도 선장으로 있었고 또, 어, 배순태 회장님과는 또 오랜 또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중심으로 한번, 예, 한번 써봤습니다. 제가 또, 어, 법학자이기 때문에 어떤 법적인 근거, 어, 또 제도도 한번 터치를 해봤습니다. 우선 해양문화 유산의 개념입니다. 아마, 어, 저한테 이제 그 주제를 주신 분께서는 이제 이 항로를 해양문화유산으로 좀 보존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에, 목적을 갖고 계셨다고 봅니다. 그래서 해양문화유산이라는 게 과연 어떤가 한번, 어, 살펴봤습니다. 뭐 사전적으로는 바다 그리고 연안 지역에 존재하는 인류의 과거 활동의 흔적 중에서 역사적, 예술적, 과학적 가치가 있는 자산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침몰선, 뭐 해저 유물, 고대 어로 시설, 뭐 연안 취락 유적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법적 근거는 제가 찾아보니까 문화재 보호법이 있습니다. 그 문화재 보호법 안에 우리 그 수중 문화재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중문화재 안에 가면 뭐 침몰선이니 해저 유물 이런 것들이 좀 들어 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제규범으로는 수중문화유산 보호협약이 있습니다. 유네스코에서 만든 게 있고요.
그런데 그럼 항로는 과연 이제 그 문화재보호법의 보호 대상이 되는가 하는 점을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 지금 침몰선, 뭐 해저 유물 등등은 이제 전부 다 어, 유형이죠, 그죠? 손으로 만져지는 실제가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항로라는 거는 어, 아까 김성준 교수님께서도 몇 개 보내주셨, 보여주셨습니다만은 그냥 우리가 가상으로 존재하는 겁니다. 배가 이제 다니고 나면은 그게 항적이 만들어지고 어, 그것을 우리가 이제 항로라고 이제 부르는데, 항로라는 게 항상 일정하게 그 자리를 배가 또 지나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넓은 바다에 우리가 줄을 쳐가지고 아, 여기 항로 일 번 또 항로 이 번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항로라는 것은 이게 무형이다라고 어, 생각이 이, 듭니다. 좀 빠르게 <laughs> 하라 그러시는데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항로는 문화재보호법의 보호 대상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항로가 소중하다고 우리가 느껴진다면은 특별한 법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이제 보호해야 될 겁니다. 뭐 제가 아는 한도에서는 제주 해녀 문화 보존 및 전승에 관한 특별법이 있습니다. 제주 해녀의 문화를 계승하기 위해서 우리가 특별법을 만들어서 갔기 때문에 제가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우리 항로도 항로 보존에 대한 특별법을 만들어 가지고 어, 전승해야 되지 않나 이런 어, 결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몇 가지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로, 항로의 본질은 바다와 배의 만남이 만드는 바닷길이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고요. 어, 우리나라 역사에 남는 것들 중에 좀 자세하게 되어 있는 것은 서긍의 고려도경에 나온 어, 그런 항로입니다. 영파에서부터 출발했는데 그 고려도경에 보면은 날짜별로 우리 흑산도 도착하고 그 다음에 벽란도 도착한 날까지 날짜별로 그 이제 다닌 일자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다가 우리가 코스라인을 꺼보면은 이제 항로가 예, 만들어집니다. 서긍의 고려도경에 나온 항로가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오래된 그런 단단한 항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 항로의 법적 의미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항로는 그럼 누가 소유하느냐? 항로는 가상의 개념이기 때문에 그걸 소유를 한다는 것이 있을 수가 없어서 소유자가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해역별 관할 국가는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정한 해역의 주권을 누가 어느 국가가 가지는가 하는 것이 이제 해역을 관할 국가의 문제입니다. 내해라든지 영해, 우리가 지금 있는 요 인천항 안에 그 해역을 우리가 내해라고 하지 않습니까? 내해와 영해는 백 퍼센트 연안국이 관할을 가집니다. 우리나라 삼 마일까지는 대한민국이 관할을 가지게 됩니다. 다른 나라 국가는 이제 무해통항권을 가지게 되고요. 그리고 공해와 배타적 경제수역 같은 경우는 이제 항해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어느 나라가 관할을 가진다라고 이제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지만 배타적 경제수역의 어족 자원과 관련해서는 그 연안국이 갖기 때문에 그 한도에서 연안국이 관할을 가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 뭐 좀 흥미로운 게 있습니다. 그 우리가 해상법상 이제 운송인이 화주의 화물을 받아서 안전하게 장소적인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항로라는 개념은 해상법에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장소적인 이동, 부산에서부터 엘에이까지 갈 때 실제적으로는 장소적인 이동을 하는데 그 장소적 이동이 이제 항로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항로 때문에 뭐 책임을 지고 하는 건 없습니다만 다만 이제 안전항 제공 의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항구에 선박이 들어갈 때 그 선박에 수심이 십오 미터라고 해서 십사 미터만큼 화물을 싣고 갔는데 수심이 십삼 미터밖에 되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안전한 항구를 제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용선자가 항해를 지시한 용선자가 과실 책임을, 무과실 책임을 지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힐하모니 사건이라고 요건 한 일, 이 분 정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김성준 그 교수님께서 그 말씀하신 어, 부분입니다. 예. 예. 아, 이게 이제 대권 항로 아까 이게 말씀을 드렸는데 한, 한 이틀 정도 이렇게 그 앞서갑니다. 요 힐하모니 사건이라고 요 사건에서 그 배를 어, 빌려간 용선자가 이렇게 대권 항로로 이제 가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 럼브라인으로 이렇게 이제 항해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또 그 태풍을 만나가지고 배가 나흘 이제 지체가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 용선자가 선장의 사용자인 선박 소유자에게 나흘 동안 내 지시를 받고 안, 받지 않고 아래로 갔기 때문에 생긴 그런 비용을 나에게 지급하라라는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제 이렇게, 어, 넘버 라인으로 가는 것보다는 이제 대권 항로로 가는 것이 짧기 때문에 선장에게 대권 항해로 하세요라고 지시했는데 선장은 그렇지 않고, 어, 넘버 라인으로 이제 갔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틀이 더 걸렸고 또 마침 태풍을 만나가지고 나흘이 더 걸렸습니다. 그래서 손해배상 청구를 이제 하게 됐는데 그 영국 귀족원에서는 항로를 선정하는 것은 항로를 선정하는 것은 선장과 이제 정기용 선자 사이에 정기용 선자가 권한을 가진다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항로는 선장이 마음대로 선정하는 걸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요 힐하모니 이 판단에서는, 어, 정기용 선자가 권한을 갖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는 선장이 정기용 선자의 지시를 따르지 않아서 잘못이다 이런, 어, 판단이 이, 내렸습니다. 어, 그래서, 어, 어, 우리 같은 이제 선장들은 아직도 우리나라에서는 또 일본에서는 여전히 선장과 선박 소유자가 항로 선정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합니다. 어, 전 세계에서 항로와 관련해서 대법원의 판례가 난 것은 지금 말씀드린 요 힐하모니 요 판결입니다. 나, 나머지는 뭐 제가 좀 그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그 팔십일 페이지에 보존돼야 될 항로를 제가 조금 어, 썼는데 콜럼버스의 항해 한 일 분 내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보존돼야 될 항로가 있을까 합니까? 모든 항로가 다 보존돼야 될 것은 아니고 무엇보다도 첫 번째 항, 항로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뚫고 항해가 성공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항로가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뭐 콜럼버스의 항해, 마젤란의 항해, 쿠크 선장의 항해 이것이 전부 항로를 처음으로 개, 개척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장보고의 항로 같은 것 할 수 있을 텐데 우리가 정확하게 뭐 항로가 어디인지를 잘 모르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대략이라도 우리 고스란히 끌 수는 있다고 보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뭐 선웅의 경우도 그렇고 특히 배순태 회장님의 이게 세계 일주 항로 천구백오십 년대에 있었던 것은 초기의 항로이기 때문에 모두 보존돼야 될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항로 보존 법제도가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재 우리나라에 가지고 있는, 세계가 가지고 있는 그 법제도로는 어, 우리 그 항로를 보존하고 계승할 수 없기 때문에 특별하게 법을 만들어야 된다고 보고, 어, 항로 보존 및 전승에 관한 이제 법률을 우리가 제정해서 어, 어, 우리나라에 지금 어, 계승되고 있는 배순태 회장님의 천구백오십 년대 항로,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항로들을 다, 어, 그 보존 계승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 항로라는 것은 해도에 그려질 때 아까 문화재로서 어, 보존이 되어 있다. 그렇게 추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 순서가 있어가지고 그, 그 준비해 주신 이야기를 저희들이 차분하게 듣지 못했음을 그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학술 행사 모든 어, 주제 발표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어, 저희 박물관 이 층 로비에서 그 바다와 음악이라고 하는 주제의 어, 웨스트 앙상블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어, 강당으로, 강당 문을 나가시면 바로 그 앞에 있는 엘리베이터나 그 한 층이니까 계단을 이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저 강당동 벗어나서 본관동에